당신의 두 다리가 하루아침에 감옥이 될 수 있습니다. 화장실도 혼자 못 가고 손주도 안아주지 못하고 마트도 못 가는 삶이 시작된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87세 의사 강석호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50년 넘게 진료실에서 본 노인 질환의 80%는 다리에서 시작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것이 늙어서가 아닌 관리 안함입니다. 제 오랜 환자 박영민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78세 박 씨는 평생 건강했어요. 은퇴 전까지 매일 아침 등산하고 군대에서도 행군 1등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화장실에서 넘어진 후 3개월 만에 보행기 없이는 화장실도 못 가게 되었어요.
선생님, 이건 늙어서 어쩔 수 없는 거죠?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도 다리 힘을 지킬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우연이 아닙니다. 이 메시지가 지금 꼭 필요하기 때문이지요. 오늘 제가 50년 의사 경험과 87년 인생 지혜를 모두 담아 알려드릴 4가지 방법을 따라하면 여러분은 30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매일 보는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습니다. 평생 건강하게 살았던 분들이 은퇴 후 몇 년 만에 지팡이나 보행기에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선생님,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라고 후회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그 소중한 더 일찍이라는 시간을 선물 받고 계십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 알려드릴 방법들은 전문적인 의학 지식을 바탕으로 하지만 실천하기는 매우 쉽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본격적인 내용 전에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가 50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다리 건강은 네 기둥으로 지켜집니다. 근력 운동, 혈액순환, 바른 영양, 그리고 생활 습관. 이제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나이 들어 다리가 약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방치의 결과입니다. 우리 몸은 관리하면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저 역시 87세지만 매일 아침 스스로 산책을 나가고 손주들과 놀이터에서 뛰어놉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함께 시작해 봅시다. 다리 건강의 핵심은 운동입니다. 걱정 마세요.
헬스장 가거나 무거운 기구들 필요 없어요. 저도 87세지만 매일 이 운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박영민 씨, 화장실에서 넘어진 후 다리 힘이 급격히 약해졌어요. 화장실 가기도 힘들어 기저귀를 차야 했고 손주들이 와도 안아줄 수 없어 마음이 아팠지요. 그의 말을 들어볼게요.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이라 생각했어요. 근데 천 선생님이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반신반의하며 시작했는데 6개월 만에 지팡이 없이 걸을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제가 병원에서도 항상 권하는 간단한 운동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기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팔 안 쓰고 천천히 일어났다 다시 앉아요. 처음에는 3번만 해도 좋아요. 점점 횟수를 늘려가세요. 이 운동 하나만으로도 허벅지 앞쪽 근육이 강해져서 계단 오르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둘째, 벽 짚고 스쿼트입니다. 벽에 등을 기대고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 펴는 동작이에요. 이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처음에는 10초만 버티다가 점점 시간을 늘려요. 셋째, 발 뒤꿈치 들기입니다. 의자나 벽을 잡고 서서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려요. 종아리 근육을 강하게 하고 균형 감각을 좋게 하는 운동이에요. 하루 10번씩 아침 저녁으로 하면 좋아요. 넷째, 앉아서 다리 들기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쭉 펴고 들었다 내려요. 양쪽 다리 각각 5번씩 하면 허벅지 앞쪽과 엉덩이 근육을 강하게 해서 걷는 능력을 좋게 해줍니다.
하지만 선생님, 제 나이에 이제 와서 운동해도 소용 있을까요?
네, 확실히 있습니다. 미국 보스턴 의대 연구에 따르면 95세 노인도 근력 운동을 시작하면 2개월 만에 근육량이 늘어난다고 해요. 나이는 그냥 숫자에 불과해요. 여러분 몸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제 제자 중 67세 이금자 할머니는 뇌졸중 후 반신마비로 누워만 계셨어요. 그런데 이 간단한 운동들을 꾸준히 하신 결과 8개월 만에 마트에 혼자 장을 보러 다니게 되셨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나이가 많아서 운동이 힘들어요.
그때마다 제가 드리는 대답은 이렇습니다. 운동을 안 해서 많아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생물학적 나이를 최대 10년까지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다리 운동은 전신 건강에 직결됩니다.
다리 근육이 강해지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 조절이 잘 되며 심지어 뇌 건강까지 좋아집니다. 노인 치매 예방에도 걷기만 한 운동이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걷기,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요. 하루에 단 5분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아프면 즉시 멈추고 가능하면 물리치료사나 의사와 상담하세요. 나이가 들어도 운동하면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이건 제 50년 의사 생활의 확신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다리가 젊어지는 순간 인생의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의존하던 삶에서 벗어나 손주와 함께 뛰어놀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고 삶의 즐거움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오늘 이 순간부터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집중하세요. 다리 붓고 저린 것 그냥 두면 큰일 납니다. 혹시 발이 자주 붓거나 다리가 저리고 시린가요? 이런 증상은 그냥 불편한 게 아니라 심각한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어요. 제 오랜 환자였던 84세 김정희 여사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은행에서 은퇴 후 그녀는 점점 다리가 붓고 저리는 증상을 겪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나이 탓이겠지라며 넘겼지요. 그러던 어느 날 김 여사는 우연히 제가 하는 건강 강좌에 왔어요. 그날 제가 한마디가 그녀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다리 혈액순환 문제는 그냥 불편한 게 아닙니다. 제대로 관리 안 하면 혈전이 생겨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어요. 강의 후 김 여사는 제게 와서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선생님, 어젯밤에도 다리가 너무 아파서 잠을 못 잤어요. 이제 손주들과 놀아줄 수도 없고 제 인생이 끝난 것 같아요.
저는 그녀에게 4가지 간단한 혈액순환 개선법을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6개월 후 김 여사는 손주들과 공원을 산책할 수 있게 되었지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여러분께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발목 펌프 운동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발끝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간단한 운동이에요. 마치 자동차 엑셀을 밟았다 떼는 것처럼요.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수축시켜 정맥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것을 도와요. 하루에 100번씩 식사 후마다 해보세요. 둘째, 따뜻한 물로 발 담그기입니다. 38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20분간 발을 담가요. 이때 물에 천일염 한 숟가락을 넣으면 더 효과적이에요. 혈관을 넓혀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붓기를 줄여줘요. 매일 저녁 TV 보실 때 해보세요. 셋째, 하루 3번 다리 높이 들기입니다. 침대나 소파에 누워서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15분간 올려두세요. 이렇게 하면 중력의 도움으로 정체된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요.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마다 하면 좋아요. 넷째, 매일 아침 저녁 다리 마사지입니다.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가볍게 문지르듯 마사지해요. 이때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부드럽게 해주세요. 혈액과 림프의 흐름을 좋게 해줘요. 목욕 후에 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선생님, 이런 간단한 방법들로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김정혜 여사도 처음에는 의심했어요. 하지만 그녀는 6개월 후 이렇게 말했어요.
믿기지 않아요. 이제 밤에 다리가 저려서 잠 못 이루는 일이 없어졌어요. 붓기도 거의 사라졌고 발이 차가웠는데 이제는 따뜻해요. 무엇보다 손주들과 공원을 걸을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큰 행복이에요.
저는 50년 넘게 의사로 일하면서 다리 혈액순환 문제를 수천 건 넘게 진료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대부분의 환자들이 동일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은퇴 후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처음에는 약간의 다리 부종과 저림이 시작됩니다. 그러다 이를 방치하면 점점 악화되어 결국 심각한 정맥류, 심부정맥혈전증, 심지어 당뇨성 족부 괴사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초기에 적절한 관리만 해줬다면 80% 이상의 사례에서 완전한 회복이 가능했습니다. 다리 혈액순환은 우리 몸 전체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 다리 혈액순환이 잘 되면 심장 건강, 뇌 건강, 심지어 피부 건강까지 좋아집니다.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다리 혈액순환 문제는 그냥 불편함의 문제가 아니에요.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심부정맥 혈전증, 폐색전증, 심지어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의 위험도 높아져요. 미국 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다리 혈액순환 문제가 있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심장질환 발생률이 4배 높다고 해요. 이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문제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하면 여러분도 김정혜 여사처럼 건강을 되찾을 수 있어요. 다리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몸 전체가 건강해져요. 산소와 영양분이 온몸 구석구석까지 잘 가니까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건강한 혈액순환은 활기찬 노후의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의 다리가 건강해지면 삶의 모든 영역이 좋아집니다. 수면의 질이 향상되고 에너지가 넘치고 기분이 좋아지고 무엇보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 모든 변화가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의 작은 실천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식이 다리 건강을 좌우합니다. 제가 의대생이었던 절대적인 진리예요. 제 환자 중 81세 최병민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는 평생 고기와 기름진 음식을 좋아했어요. 고기 없는 밥은 밥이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살았죠. 그러다 70세부터 무릎 통증이 심해져 병원을 찾았어요. 엑스레이 결과 관절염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어요. 저는 그에게 수술보다 먼저 식습관 개선을 권했어요. 처음에 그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어요.
천 선생님, 내 무릎이 아픈 게 고기를 많이 먹어서라고요. 말도 안 돼요.
그러나 5개월 식습관 개선 후 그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어요. 무릎 통증이 70% 줄었고 체중은 8kg 줄었으며 계단을 오르내릴 때 더 이상 통증이 없었어요. 그리고 1년 후 그는 등산 모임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지금부터 다리 건강에 꼭 필요한 3가지 영양소와 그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단백질입니다. 근육과 연골을 만드는 기본 재료예요. 나이가 들수록 더 신경 써서 드셔야 해요. 좋은 단백질 음식으로는 생선, 두부, 달걀, 닭가슴살, 저지방 우유가 있어요. 둘째, 칼슘과 비타민 D입니다. 뼈 건강의 핵심 영양소예요. 칼슘이 벽돌이라면 비타민 D는 그 벽돌을 붙이는 시멘트 역할을 해요. 칼슘이 많은 음식으로는 멸치, 뼈째 먹는 생선, 통조림, 유제품이 있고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는 것이 가장 좋지만 연어, 참치, 버섯에 많아요. 매일 15분씩 팔과 다리를 햇볕에 쬐는 것만으로도 하루 필요한 비타민 D를 얻을 수 있어요. 아침 산책을 습관화하면 좋아요. 셋째, 항산화 식품입니다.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해요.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가 좋은 음식이에요. 특히 블루베리나 라즈베리와 같은 베리류, 시금치 같은 녹색 잎채소, 고구마, 호박은 항산화 물질이 많아요. 제가 항상 환자들에게 권하는 색깔 규칙이 있어요. 매일 5가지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드세요. 빨간색 토마토, 초록색 시금치, 보라색 가지, 노란색 호박, 하얀색 양파처럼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드세요. 색깔이 다르면 영양소도 다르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어요. 가공식품, 기름진 음식, 정제된 설탕과 밀가루, 너무 많은 소금은 염증을 일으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해요. 특히 과자, 튀김, 마가린 등은 관절 건강에 매우 나빠요. 그럼 모든 맛있는 음식을 다 포기해야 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대체 식품을 활용하세요. 튀김 대신 구이, 설탕 대신 꿀이나 스테비아, 흰 밀가루 대신 통밀이나 현미, 커피나 술 대신 생강차나 녹차를 드시면 돼요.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식습관 개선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급격한 변화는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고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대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하루는 고기 없는 날로 정하고 콩이나 두부 요리를 먹어보세요. 또는 매일 아침 과일 한 개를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최병민 씨는 식습관을 이렇게 바꿨어요. 아침에는 두부와 채소를 넣은 현미죽, 점심에는 생선과 채소 위주의 식사, 저녁에는 가볍게 닭가슴살 샐러드, 간식으로는 견과류와 과일을 먹었어요. 그리고 매일 생강차를 마셨어요.
천 선생님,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2주 정도 지나니 적응되고 지금은 오히려 예전 식습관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아요. 몸이 너무 가볍고 좋아요.
제가 50년 의사 생활 동안 관찰한 사실이 있습니다. 식습관이 좋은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활동적이고 건강합니다. 특히 다리 관절 문제, 통증, 부종이 훨씬 적게 나타납니다. 이는 단순히 체중이 적어서가 아니라 염증을 줄이는 좋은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제가 연구한 90세 이상 건강한 노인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식탁이 컬러풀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 생선, 견과류를 매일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흰 밀가루, 설탕, 가공식품은 최소화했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극단적인 변화는 필요 없어요. 하나씩 조금씩 바꿔나가면 돼요. 6개월만 노력하면 여러분도 최병민 씨처럼 산에 오를 수 있을 거예요. 식습관의 변화는 다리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 그리고 삶의 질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변화는 오늘 바로 여러분의 다음 한 끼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운동도 중요하지만 평소 생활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하루에 30분 운동해도 나머지 23시간 30분 동안의 생활 습관이 나쁘면 건강은 지켜지지 않아요. 제가 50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깨달은 진실이에요. 제 환자 중 정순자 여사 81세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녀는 은퇴 후 TV 시청과 독서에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지냈죠. 3년이 지나자 다리 저림과 허리 통증이 심해져 제 병원을 찾았어요.
천 선생님, 저는 운동도 안 하고 딱히 아픈 데도 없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저는 그녀에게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알려드렸어요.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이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있으면 근육량이 30% 더 빨리 줄어든다고 해요. 우리 몸은 안 쓰면 잃는다는 원칙을 따릅니다. 정 여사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그럼 이제 제 다리는 회복이 불가능한 건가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회복 가능해요. 지금부터 다리 건강을 위한 4가지 생활 습관 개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30분마다 일어나 움직이기입니다. TV 보거나 책을 읽을 때도 30분마다 5분씩 일어나 걸어 다니세요. 알람을 맞추어 놓으면 도움이 돼요. 이 간단한 습관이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근육 감소를 막아요. 연구에 따르면 오래 앉아 있는 것은 담배 피우는 것만큼 건강에 나빠요. 하루 종일 앉아 있다면 하루 30분 운동의 효과가 없어져요. 정 여사는 이 조언을 듣고 시계 알람을 30분마다 맞추어 실천했어요. 둘째, 바른 자세 유지하기입니다. 다리를 꼬고 앉거나 허리를 구부정하게 하는 자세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뼈와 근육에 무리를 줘요. 앉을 때는 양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두고 허리를 곧게 펴세요. 특히 다리 꼬기는 정맥류, 골반 비뚤어짐, 요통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정 여사는 다리 꼬는 습관을 고치기 위해 의자에 앉을 때마다 양발 바닥에 붙이기를 중얼거렸어요. 셋째, 편한 신발 착용하기입니다. 발은 우리 몸의 기초에 불편한 신발은 걸음걸이를 바꾸고 무릎과 허리에 부담을 줘요. 발볼이 넓고 쿠션이 좋으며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신발을 골라야 해요. 특히 나이가 들면 발의 모양이 변하므로 1년에 한 번은 신발 사이즈를 새로 재는 것이 좋아요. 정 여사는 예쁜 구두 대신 편안한 워킹화로 바꿨어요. 넷째, 스트레스 관리하기입니다. 놀랍게도 스트레스는 근육 긴장을 일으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해요. 매일 20분씩 산책하거나 심호흡, 명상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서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높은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근감소증 발생률이 2배 높다고 해요. 정 여사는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산책하는 것을 습관으로 만들었어요. 제가 정 여사에게 이 조언을 해드렸을 때 그녀는 반신반의했어요.
이런 간단한 것들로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하지만 그녀는 성실하게 했고 놀라운 효과가 찾아왔습니다. 3개월 후 정 여사는 지팡이 없이도 10분 정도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6개월 후에는 다리 저림이 거의 사라졌고 허리 통증도 80% 감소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1년 후 그녀가 손주들과 함께 동물원을 3시간 동안 돌아다닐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천 선생님, 처음엔 무슨 요가나 비싼 운동기구가 필요할 줄 알았어요. 이렇게 간단한 습관들이 제 인생을 바꿀 줄은 몰랐어요.
제 나이에도 변화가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어 정말 감사해요.
많은 분들이 큰 변화를 만들려면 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30분마다 일어나기, 바른 자세 유지하기, 편한 신발 신기, 스트레스 관리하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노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보는 안타까운 광경이 있습니다. 건강할 때 나쁜 생활 습관을 가진 분들이 70대, 80대가 되어서야 그 결과로 고통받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더 안타까운 것은 그분들 중 대부분이 이제 너무 늦었어요 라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제 50년 의학 경험에 의하면 생활 습관 개선에는 너무 늦었다는 것이 없습니다. 90세에 시작해도 분명한 변화가 있습니다. 물론 30대, 40대에 시작하면 더 좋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나이는 그냥 숫자에 불과해요. 87세인 저도 매일 이러한 습관을 실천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도 매주 진료를 보고 강연을 다니고 손주들과 공원을 산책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그들도 할 수 있었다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리 건강을 지키는 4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근력 운동, 혈액순환 관리, 올바른 영양 섭취, 그리고 생활습관 개선. 이 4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나이가 들어도 건강한 다리를 유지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제 말을 믿으세요. 이건 87세 의사로서의 경험이죠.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한 결과예요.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다리 건강 악화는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내년에, 작년에 이 영상을 봤다면 좋았을 텐데 라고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요. 지금 여러분은 그 일찍이라 소중한 시간을 갖고 계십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간단한 실천법을 요약해 드릴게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발목 돌리기 100번, 30분마다 일어나서 5분씩 걷기, 매 끼니에 단백질과 칼슘 챙겨 먹기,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운동하기. 당신의 건강한 다리가 노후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으로 말씀드립니다. 다리 건강이 떨어지면 활동량이 줄고, 활동량이 줄면 근육이 더 약해지고, 근육이 약해지면 더 움직이기 싫어지는 이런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다리 건강이 좋아지면 활동량이 늘고, 활동량이 늘면 근육이 강해지고, 근육이 강해지면 더 활동하고 싶어지는 이런 선순환이 시작됩니다.
필요한 것은 단지 여러분의 결심과 꾸준한 실천뿐입니다. 변화를 시작할 것인가 아니면 지금 이 상태를 유지할 것인가? 변화를 선택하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도 실천해 보시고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